위대한 수령 Kim Il Sung 동지의 서거 서른둘세 즈음하여 로씨야 소베트 평화기금, 련방공산당 연해변강지부위원회, 하바롭스크 변강지부위원회, 아무르주 지부위원회, 전 로씨야 레닌공산주의 청년동맹, 띤다시 주체사상연구협회, 원동국립과학도서관에서 칠 일과 팔 일 추모모임, 업적토론회를 비롯한 행사들이 진행됐습니다. 로씨야의 정부, 정당, 국회, 단체, 기관의 인사들 등이 참가한 행사들에서는 발언들이 있었습니다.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과의 친선 및 문화협조 로씨야협회 위원장, 련방평의회 의원, 조선전쟁로병리사회 위원장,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과의 국제적 연대성 그룹바 책임자는 위대한 수령님을 조국의 번영과 인민의 복리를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신 탁월한 영도자, 진정한 인민의 어버이, 그 어떤 난관에도 끄떡하지 않으시는 강인한 정치가, 온 세계가 공인하는 절세의 위인으로 칭송했습니다. Kim Il Sung 동지의 영도가 있었기에 조선인민은 시련과 난관을 이겨내고 자기가 선택한 길을 따라 힘차게 전진할 수 있었다. 위인의 업적은 진보적 인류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라고 그들은 강조했습니다. 그들은 로조 관계의 역사적 뿌리를 마련하신 Kim Il Sung 동지의 업적은 오늘 두 나라 수뇌분들의 깊은 관심 속에 새로운 경지에서 계승 발전되고 있다고 하면서 강대한 국가건설 목표를 내세우고 제국주의 지배주의에 맞서 나가는 러시아 인민과 조선인민 사이의 전투적 우의와 친선의 유대는 더욱 강화될 것이며 그 전통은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확언했습니다.